자, 여기 현재가치법 하나. 여러분 교재는 현재가치법이 없어요. 순현재가치법부터 다 모든 교재 다 나오거든요. 우리 시중에 보면은. 근데 현재가치법을 이해를 해야 순현재가치법 이해가 더 쉽습니다. 자, 여러분 부동산을 취득을 해서 처분할 때까지의 투자 기간이 있겠죠. 투자 기간을 몇 년? N년. 그러니까 보유기간이겠죠. 뭐 결국 투자에 따르는 보유기간이 N년. 그리고 할인율. 할인율이 R 퍼센트. 여러분 할인율이 나온 건 뭐예요? 미래의 가치를 현재 가치로 할인할 때 우리는 할인율을 적용하잖아요. 할인율 R 퍼센티지. 자, 그러면은 매년 매년 마다의 매년마다의 수익을 우리 알 원, 알 투 몇 년 기간이 N년이니까 알엔까지 매년마다 수익. 자, 그리고 현금, 현금 우리가 유입에 현금 유입의 현재 가치를 뭐라고 한다? 피브이, 피브이. 그리고 현금 돈 나간 거죠? 현금 유입은 돈 들어온 거고요. 현금 유출은 돈 나간 겁니다. 현금 유출의 현재 가치, 현재 투자 금액을 얘기하죠. 자, 현금 유출의 현재 가치는 현재 시점에서의 투자 금액을 얘기한다. 이걸 I. 자, 이렇게 주어졌어요. 가정을 합니다. 자, 그러면 현재. 자, 여러분이 이론을 이제 원리를 배우는 거예요. 현재. 그러니까 그럼 일 년 후, 자, 현재 투자를 했어요. 현재 얼마? I를 투자를 했는데 일 년 후에, 일 년 후에 수익이 얼마? 알 원.
아니, 아니.
알 원. 일 년 동안. 그럼 또 일 년 동안 얼마? 또 일 년 동안 요 수익은 또 알 투. 아까 매년마다의 수익을 했으니까. 그럼 이런 식으로 가면은 뭐 N는 하면 여기는 뭐다? 알엔.
근데 요 수익은 뭐죠? 요 수익은 미래 가치예요. 매년마다 발생하는 이 수익은 무슨 가치? 미래 가치. 그 우선 투자의 우리 판단 시점은 무슨 시점에서? 현재 시점. 항상 좀 투자를 할 것인가 안 할 것인가의 판단 시점은 현재 시점에서 판단해요. 그러면 이 미래 수익은 뭘로 와야 돼요? 현재 시점으로 고쳐야 돼. 그러면 일 년 후에 수익은 현재 시점 얼마? 그럼 예를 들어서 일 년 후에 일억이 현재 얼마냐? 일억보다 작겠지. 왜? 할인하니까. 그러면 알 원을 현재 가치로 할인합니다. 여러분 저번 주 배운 거 일 플러스 기간이 몇 년? 일 년이니까 일승. 자, 이 년 후에 수익 알 투를 또 현재 가치로 하면은 일 플러스 R의 기간이 몇 년? 이 년이니까 제곱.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내려오면은 N년 후의 수익은 얼마다? 알 엔이죠. 그것은 일 플러스 R의 N승. 현재 가치를 할인하는 거예요. 이걸 다 더해줘요. 매년마다 발생하는 수익을 현재 가치로 할인했을 때 이걸 다 더해준 금액, 다 더해준 금액이 우리 뭐라고 하냐면 현금 유입. 미래 투자로부터 미래에 예상되는 현금 유입이죠. 현금 유입의 무슨 가치? 현재 가치인 뭐다? 피브이를 의미해요. 이거 다 더해준 금액. 피브이. 이거 다 더해준 금액. 그러면 피브이가 여기는 현금 유입의 현재 가치고 I는 현금 유출의 현재 가치. 그러면 현금 유입의 현재 가치, 현금 유출의 현재 가치인데 돈 들어온 현재 가치와 돈 나간 현재 가치 비교했는데 돈 들어온 게 더 컸어요. 돈 들어온 게 크면은 당연히 투자자 입장에서는 투자를 하겠고, 반대로 이렇게 되면은 돈 나간 게 크죠. 이때는 현재 투자한 금액이 더 크니까 이때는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죠. 현재 투자한 금액은 돈 나간 거예요. 돈 들어온 것보다 더 크면은 투자를 하지 않는다. 여러분 이 개념이 지금 우리 현재 가치법이에요. 이걸 기초로 하는 거예요. 이걸 기초로 하는데 여러분 이 내용은 우리 일, 이월 달 설명은 안 해요. 기초에서 설명하고 이제 일, 이월 달 설명 안 하고 일, 이월 달 바로 갑니다. 뭘로 간다? 순현재 가치로 바로 가요. 그러면 순현재 가치로 바로 가는데 순현재 가치를 뭐라고 한다? Net present value예요. 그러면 순현재 가치는 뭐냐? 순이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현금 유입의 무슨 가치? 현재 가치. 여러분 원래 시험에 나왔거든요. 요 수식 현금 유입의 현재 가치 뭐죠? 피브이에서 현금 유출에 있어서의 뭐죠? 현재 가치. 현재 투자한 금액 뭐를? I를 이걸 뭐 했다? 뺀 거. 어, 뺀 거. 원래 요 수식을 말로 출제한 거야. 말로. 현금 유입의 현재 가치에서 현금 유출의 현재 가치를 뺀 것을 뭐라고 한다? 순현가. 원래 출제된 지문이에요. 개념을 물어요, 항상. 그러면은 요걸 피브이에서 I를 뺀 거거든요. 그럼 요 수식에서, 요 수식에서, 요 수식에서 피브이에서 I, I가 왼쪽으로 넘어가는 걸 이항이라고 해. 예? 그럼 피브이에서 뭐를? I를 넘어가면은 플러스가 마이너스로 가죠. 넘어가면은 그 I가 영보다 큰다든지, 또 요 밑에서 피브이 가서 또 I를 뺀 게 뭐죠? 넘어가서 I를 뺀 게 영보다 작은 거지. 그러면은 넘어가서 이때는 투자를 뭐 한다? 채택하고, 이때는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는데, 문제는 요 피브이에서 I를 뺀 게 바로 뭐죠? 순 현재 가치예요. 그러니까 순 현재 가치가 영보다 크면 투자가 이루어지는 거고, 순 현재 가치가 영보다 작으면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게 여기서 나오는 용어예요. 그래서 원래 이십팔 회 시험에 요걸 출제를 했죠. 개념. 그래서 여러분이 현재 가치법을 우선 잘 이해를 하고 기초에서, 그리고 이제 여러분 일, 이월 가서는 요거 순현재 가치, 수익성 지수, 내부 수익률법 요것을 하나하나 다 배워요. 올해 시험에 다 개념을 출제했어요. 개념. 수익성 지수의 개념, 내부 수익률 개념, 순현재 가치 개념을 다 출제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이 용어는 개념을 잘 이해를 해야 돼. 그러면 다 풀려요. 거의 대부분. 요거 알면 혹시 알아요? 또 내년 시험에 맞출 수 있을지. 저는 여기서 출제하고 싶어요. 저 같으면. 예? 자, 여러분 교재에 그 우리 비율 분석법 가볼까요? 한번? 뭐, 여러분 교재 이백이십삼 페이지로 가시면은 비율 분석법이 나옵니다.
자, 비율 분석법 수식이 많은데 여러분이 우리가 귀에 익어야 될 수식, 기초에서 우선 알아야 될 수식 중에 하나가 뭐가 있다? 비율 분석법에 대부? 여러분 시험 문제에 대부 비율로 <laughs> 내면 좋은데 요거 용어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작년 시험에 또 대부 비율, 저당 비율로 출제했거든요. 근데 또 시험 문제 또 뭘로 출제하는 거야? 담보? 여러분 뉴스나 신문에 뭘로 나와요? 뉴스나 신문에 담보 인정 비율. 그럼 시험 문제도 뭘로 나와요?